바람의 손자 이정후, MLB 이 루타 서른 개 클럽 가입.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외야수 이정후 이십칠가 한국인 타자로는 역사상 두 번째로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 한 시즌 이 루타 서른 개 고지를 밟았습니다. 이는 이천사 년 국민 타자 이승엽이 세운 기록 이후 이십일 년 만에 달성된 대기록으로 한국 야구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타격 천재의 재능, 엠엘비에서도 빛을 발하다. 이정후는 이십구일 한국시간 펜웨이 파크에서 열린 보스턴 레드삭스와의 원정 경기에 일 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일 회 첫 타석에서부터 강력한 타구를 날리며 좌익수 방면 이 루타를 기록, 시즌 서른 번째 이 루타를 완성했습니다. 이로써 이정후는 올 시즌 백이십팔 번째 경기에서 서른 개 이 루타를 기록하며 꾸준한 장타력을 과시했습니다. 이정후는 케이비오 리그 시절부터 타격 천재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탁월한 배트 컨트롤과 정확한 타격 능력으로 안타를 양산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고 타율 영 점 삼사구를 기록하며 엠브이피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타격 재능은 MLB 무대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져 빅리그 투수들의 까다로운 공을 상대로도 훌륭한 컨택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루타는 단순히 안타를 넘어선 장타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이기에 이번 기록은 이정후가 엠엘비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타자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코리안 메이저리거의 새로운 역사. 이번 이정후의 이 루타 서른 개 달성은 한국인 메이저리거에게 의미가 깊습니다. 한국인 타자 중 한 시즌 이 루타 서른 개 이상을 기록한 선수는 이승엽이 유일했습니다. 이천사 년 당시 엘에이 다저스 소속이던 이승엽은 백사십팔 경기에서 서른여섯 개의 이 루타를 기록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정후는 이승엽의 뒤를 이어 이십일 년 만에 이 기록을 달성하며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정후는 시즌 초반 샌프란시스코의 리드오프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며 팀 타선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활약은 팀의 공격력 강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정후는 이번 시즌 내내 타율, 출루율, 장타율에서 모두 높은 수치를 유지하며 여러 기록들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의 장타력은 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이정후의 활약은 샌프란시스코의 포스트시즌 진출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의 활약 더욱 기대되는 이유. 이정후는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더 많은 이루타를 생산하며 자신의 기록을 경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페이스라면 이승엽의 서른여섯 개 기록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